아모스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타의 선지자들과는 너무나도 다른 선지자였습니다. 전형적인 선지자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아모스는 원래 남유다 지역인 드고아에서 양을 키우고 뽕나무를 재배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신탁을 받고 선지자가 된 사람이지요. 게다가 사역의 장도 본래 자기의 땅인, 자기의 고국인 남유다가 아니라 북쪽 지역의 북이스라엘의 베델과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남유다의 사람이 북이스라엘에 와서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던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고도의 번영을 누리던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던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림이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너무나 국가가 번영하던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여로보암 2세의 정치력은 탁월해서 북이스라엘의 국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영토도 한껏 확장했습니다. 게다가 주변 나라들의 상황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위협했던 시리아라는 나라가 무너지고 있었고요. 훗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아시리아는 아직 그 국력이 미비하던 때였습니다. 즉 외부적 환경 속에서 북이스라엘을 위협할 수 있는 그 어떤 여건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나라의 그러한 시대 상황 속에서 어디서 듣도 보지도 못한 남유다에서 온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여로보암 2세가 죽임을 당하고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한다라고 외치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 북이스라엘 베델의 제사장이었던 아마샤는 이런 아모스를 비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인 아모스 7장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잘 눈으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아마샤로서는 안팎으로 잘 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러한 자신의 나라에 다른 나라 사람이 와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비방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 입장에서는. 나라가 부국강성하고 있는데 심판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아모스 선지자를 크고 작은 위협을 아모스에게 가할 수밖에 없죠. 이 위협의 목적은 그런 소리가 듣기 싫어라가 아니라 당신네 나라 가서나 잘해라. 남 얘기할 때 아니다. 우린 잘 나가고 있는데 너희 나라는 뭐냐 이겁니다. 그래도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비판을, 심판의 말씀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자신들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을 북이스라엘이 잘 섬기지 못했는가? 아닙니다. 오늘 아까 읽은 5절과 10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요, 절기를 너무 잘 지켰습니다. 월삭과 안식일을 지켰으며 또한 절기 또한 지켰습니다. 월삭에도 안식일처럼 일을 쉬고 경제 거래를 멈추는 것이 주전 8세기 북이스라엘에서 지켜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월삭에도 일을 안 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보면 당시 북이스라엘에서 꽤나 엄격하게 종교적 사항들이 준수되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북왕국은 율법 준수가 해이해진 채 무질서하고 엉망이던 곳이 아니라 성소에서 제사와 또한 절기를 준수하고 있었고요. 안식일과 월삭 때 노동을 금지시키는 등 제대로 율법이 지켜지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종교적인 성실함이 신앙이라면 이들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보기에도 의심할 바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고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분명하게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절기도 지키고 안식일도 지키고 월삭도 지키는데요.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한 것은 당시 북이스라엘의 지도층을 비롯한 백성들의 행위가 하나님 신앙을 근본적으로 부정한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지주들은 월삭과 안식일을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지키는데 불편하게 여깁니다. 그런 날이 빨리 지나가야 되지만 자기가 부리는 사람들을 일을 시킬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밀을 팔 때에도 일종의 대박인 에바는 적게 만들고 자기들이 받을 은전 세겔은 크게 만들었습니다. 거짓 저울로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또한 6절에 나오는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매라는 이 표현은요, 가난한 사람을 값싸게 사고 파는 일이 당시에 종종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을 신 한 켤레 값을 주고 사서 더 크게 자신들이 이익을 붙여 파는 행위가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런 행위를 하면서도 안식일이 되고 절기가 되고 월삭이 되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왜곡된 삶을 사는 이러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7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중요한 것은 그 마음과 그 삶, 그 살아가는 삶입니다. 때를 따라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누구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관심을 돌아보는 것이고 내 생명의 의미와 또한 세상 생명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도 다시 물어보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성실함은요, 일상을 더욱 깨어서 살아가기 위한 일시 멈춤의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주일이 있는 것이고, 일상에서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일상의 바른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 종교적인 성실함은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 성실함은 삶을 가능하게 하는 뿌리가 되어주지 못하고 한때 자기 위로나 자기 합리화에 불과한 액세서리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저 내가 주일을 지켰다입니다. 내가 절기를 지켰다입니다. 내가 월삭을 지켰다입니다. 나의 그냥 내 삶의 장식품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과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관계가 없습니다. 나는 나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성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래서였습니다. 그들의 종교적 성실함이 일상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면 뭐합니까? 종교적으로 성실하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았고 자기를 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안식일에도 그들의 눈은 세상에 있었고 하나님 앞에서도 그들의 마음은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몸은 하나님 앞에 있지만 마음은 콩밭에 가 있었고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렸지만 그 예배는 그냥 종교적인 행위에 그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 사회는 빈부의 격차가 극심해졌고 탐욕이 일상이 되었고 약자들의 형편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부유한 자들은 안일했고 사치를 일삼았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자 사람들은 무정하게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한 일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바라는 것은 그냥 더 많은 돈이었습니다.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더 크게, 더 보란 듯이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도 가난한 이웃들도 없었습니다. 정직하지도 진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을 결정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결정의 요인은 오직 이익뿐이었고 탐욕뿐이었고 돈뿐이었습니다. 그 마음으로 교회에 갔고 그 마음으로 교회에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일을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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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잊지 않겠다 혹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기억하시겠다라는 이 말씀은 전에는 신앙의 역사에서 가장 감동적이고 따스한 위로의 원천이 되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그러나 이제는 전혀 다른 종류의 하나님의 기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잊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했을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기도했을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자랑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악한 행위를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소리를 듣도록 놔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종교적인 성실함의 그 순간에도 그 마음에는 탐욕뿐이었음을 분명하게 드러내실 것이고, 그 마음에서 비롯된 온갖 죄와 악도 하나하나 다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칼과 재난에 의한 것만이 아닙니다. 굶주림과 갈증과 전염병 같은 것들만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런 재앙들은 이러한 재앙이 끝난 후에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깨닫기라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심판을 내려주신 뜻이 무엇인지 알게라도 해주십니다. 이런 점에서 대낮에 해가 꺼지고 백주에 땅이 캄캄해진다는 자연재해나 또한 상여 소리가 퍼진다라는 군사적 재앙보다 더 근원적인 재앙이 있다는, 심판의 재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1절부터 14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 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한 것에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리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양식과 물이 부족해서 당하는 생존의 위기가 곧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주장은 이해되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서 굶주린다는 게 왜 하나님의 심판인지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만 생각해서 앞으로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어려움에 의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라고, 성경을 읽을 수 없다라고, 설교를 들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모스가 그런 정도의 의미로 이런 말씀을 선포했을 리가 없습니다. 아모스가 아니더라도 그 당시에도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문가가 많았습니다. 그런 전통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끊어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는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말씀에 굶주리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사태는 이스라엘의 불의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물론 그것이 곧 심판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의 기갈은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이면서 그들이 지금도 자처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많은 말씀들이 그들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나에게 심겨지지 않습니다. 이를 이사야 6장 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아모스는 아름답고 젊어서 거칠 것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듣지 못하는 공허함과 허망함으로 지쳐 쓰러지는 날이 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젊은이가 이상을 보겠지만 불의와 제사가 공존한 세상에서 청년들은 목마름에 쓰러지고 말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아모스는 신 같지도 않은 것들을 신으로 섬기면서 하나님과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다가 마침내 쓰러져 일어나지 못하는 날들이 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 명성, 권력, 건강 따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마저도 잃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찾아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많이 사방에 있는데 나에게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당연히 언제나 어디서나 곁에 계시며 복을 주실 거라고 믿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당연히 언제나 어디서나 곁에 있어서 찾으면 찾아지고 들으려면 들려지는 줄 아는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왜 없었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이스라엘이 너무나 잘 나가고 있던 때였습니다. 선지자도 많았습니다. 제사장도 많았습니다. 그들 모두 여호와의 말씀을 북이스라엘 백성의 귀에 솔깃하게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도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그런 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가 가르치고 있는 그 여호와의 말씀은, 즉 하나님의 계시는 인간의 죽은 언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아니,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보지 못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각자와 이 사회와 교회 안에서 그런 심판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예배와 설교는 너무나 넘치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언제나 쉽게 들을 수 있고, 또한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여러 예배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점점 점점 내 삶에서 잊혀져 가는 것 같습니다. 어처구니 없이 우리는 지금 말씀에 굶주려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보가 부족해서 현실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정보가 넘치지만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이해하고 싶은 것만 이해할 뿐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기갈의 시대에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에는 아무런 영향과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내일의 삶이 내가 달라져야 되는데, 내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순식간에 메마른 땅이 되어버립니다. 아무리 많은 말씀이 들려지고 또한 보여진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내 자체를 변화시키지 않고 나를 자라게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내 생각은 그대로일 뿐이고 내 삶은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바는 여전할 뿐입니다. 아무리 많이 있어도 무엇합니까? 그것을 내가 마시지 못하고 그 마신 것으로 내가 양분을 얻고 살아가지 못한다라면, 자라지 못한다라면 아무리 내 주변에 많이 있어도 나는 목이 마른 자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웃은 생각지도 않습니다. 바라보지도 않습니다. 늘 범죄하며 살아가는 인생 우리들로서는 하나님이 그 행실을 잊지 않으시겠다는 그 말씀만큼 두려운 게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나 모임 때마다 회개하며 죄를 고백하는 기도가 거의 습관처럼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회개의 내용 그 자체입니다. 끝도 없이 내 죄를 회개하면서 나의 인격의 완성을 추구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함께 살아가는 가난하고 짓밟힌 이웃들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개인의 진정한 신앙의 완성은 이웃을 돌아보면서 함께 살아가는 삶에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힘겨운 탄식과 노동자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곳곳에 있는데 교회는 늘 모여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면서 우리 교회에 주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기뻐하고 감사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기뻐하는 종교일 뿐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갈인 시대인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채워진다라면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 시선이 변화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이웃이 달라 보이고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는 삶이 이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그 생명의 물을 마시지 않고 있고 또 머금은 줄 알았으나 순식간에 뱉어버렸다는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교회가 온 땅에 가득하지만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모든 이의 삶을 허탈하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들며 결국 쓰러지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그래서 쓰러지고, 그래서 찾지 않고, 그래서 멀어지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목이 마르니까 거짓샘에 속을 수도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이 심판이 예고된 것이 다행입니다. 아모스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가 눈 감고 있지만 인간의 생명과 생존을 파괴하는 현상을, 이런 현실을 드러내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아모스 시대에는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속이고 푼돈으로 그들을 종으로 삼는 행위였다고 한다면 오늘 시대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가 돌아보고 내 자신도 또한 그런 삶을 살고 있진 않은가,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외치지 못하고 있진 않은가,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영성을 바르게 작동하고 있는지 예민하게 성찰해야 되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육신이 되신 말씀인 예수님의 삶을 뒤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한 이웃을 돌아보고 함께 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자연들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깊이 내 삶의 뿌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 그래야지 우리가 잘할 수 있고, 그래야 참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들려진 것이 참 다행입니다. 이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내 가치관을 변화시키는, 그리고 내 자신과 우리의 이웃과 이 세상을 달리 볼 수 있는, 제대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의 씨앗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